야, 이제 집에 래 이쪽에나 앞에 나도, 앞에 나도, 앞 나도라. 야 다시? 와, 야구해볼 생각? 야구. 야구 보러 래 발등에 <목소리가> 얹고, 어? 아니, 다안 흘리고 와서 요걸 탁 쳐서 못지. 비석 씨. 전 맞추는 거야. 사람 맞추거 아니야? 아, 그래. 이거 맞춰야 돼. 빨 있네. 저네 있네. 저 있네. 저차네저 있네. 저있있있있 Ah Oh ah. Yeah Ah, ah.